청년 실질 실업률 22%, 청년 실업수 120만 명, 첫 직장 근속기간 평균 1.7년, 최저임금도 받지 못하는 청년 100만 명, 일하는 청년, 구직하는 청년의 열악한 현실을 이야기하는 수치는 너무 많습니다. 사회는 청년들에게 위로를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기업은 청년 고용을 확대하라는 목소리에 비용을 이야기합니다. 최저임금 위반은 연간 2만여 건 이상으로 제대로 된 관리 감독은 이뤄지고 있지 않습니다. 서울시 공공기관의 청년 채용은 법에서 권고한 3%의 절반도 되지 않는 1.2%에 불과합니다. 헌법 제32조 1항 모든 국민은 근로의 권리를 가진다. 국가는 사회적 경제적 방법으로 근로자의 고용의 증진과 적정임금의 보장에 노력하여야 하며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최저임금제를 시행하여야 한다. 청년들의 일할 권리, 적정임금을 받을 권리는 국가와 사회에 의해서 보장받고 있지 못합니다. 청년에게는 위로가 아니라 공정한 일자리에서 일할 권리가 필요합니다. 청년 유니온의 사회적 교섭은 청년들에게 헌법이 보장하는 일할 권리를, 청년에게 노동조합을, 그리고 청년에게 노동법의 정의를 실현하기 위한 교섭입니다. 한국에서는 특정 기업에 속해진 노동조합이 주체가 되어 조합원들의 근로조건을 향상시키는 기업별 교섭이 일반적으로 진행됩니다. 조합원들의 노동권 보장만을 위한 교섭은 청년들의 것이 아닙니다. 미조직된 불안정, 파트타임, 저임금 청년 노동자와 취직이 안 된 구직자들의 일할 권리는 기존의 노동조합이 보장해주지 못합니다. 기업 내 노동조합에 소속된 조합원들의 권익 향상을 넘어 교섭 결과가 모든 청년들의 일할 권리를 보장할 수 있는 모델이 절실히 필요한 시점입니다. 청년 유니온 600명 조합원만을 위한 교섭이 아니라 서울의 320만 모든 청년들의 일할 권리를 위한 교섭이 바로 청년 유니온의 사회적 교섭입니다. 사회적 교섭은 조직화되지 못한 채 노동법의 사각지대에 놓인 청년들이 쟁취해야 할 도전이며 미래입니다. 금속노조의 경우 조합원을 넘어 금속산업의 최저임금을 책정할 것을 교섭 요구안으로 담았습니다. 노동조합에 소속되지 않았을지라도 금속산업 종사자들의 최저임금 처우는 개선됩니다. 금융산업노조는 20만의 대학생에게 무이자 학자금 지원 프로그램을 실시할 것을 사측에 요구하였습니다.
청년 유니온의 경우 카페베네에서 일하는 조합원 한 명의 교섭을 통해 전 매장에서 근무하는 이들의 주휴수당을 지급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이는 노동조합의 교섭 결과가 산업과 사회 전반에 파급되는 사회적 교섭의 사례입니다. 법내 노동조합으로 거듭난 청년유니온은 이제 서울시와의 사회적 교섭, 원순씨와 밀당을 시작합니다. 공공부문의 정직한 일자리가 창출되는, 구직비용의 사회적 지원이 강화되는, 아르바이트가 고통스럽지 않은 청년을 위한 일자리 권리가 실현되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나아가겠습니다. 그리하여 청년들의 구체적인 삶의 현실을 개선시켜 나가겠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지자체와의 교섭 모델을 전국적으로 확장시켜 나가겠습니다. 청년유니온의 조합원을 넘어 모든 청년들의 절박함을 해결하고자 사회적 교섭을 시작합니다. 조직되지 못한 모든 불안정 청년 노동자들에게 노동조합의 권리를 돌려주고 노동의 정의를 실현하기 위한 사회적 교섭은 여러분과 함께할 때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일하고 싶은, 일하고 있는 청년들이 행복한 사회, 그 사회를 만드는 사회적 교섭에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